응, 책 읽어줘? 알겠어. 책 다 찢어줬네. 그 책 로아가 제일 좋아하지. 응. 아기랑 엄마랑 책 읽고 있네. 책 찢어줬지? 오늘은 로아 미역국을 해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진 육 참기름에 먼저 녹여주고 미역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미역 넣어줬고 여기다가 아기간장 조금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뭐해? 청소해? 응? 아이고 진짜 야무지네 야무져. 거기 뭐 있어? 거기 안에 뭐 있어? 버튼 있지? 버튼. 응? 잘 누른다. 소리 났네. 잘 누른다. 아까 미역국 만든 것도 요렇게 같이 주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국은 처음이라 당황했어. 맞아. 숟가락으로 해먹는 거야. 숟가락으로 떠서 먹는 거야. 응. 로아가 먹어볼래? 엄마 한번 해줄까? 이렇게 먹어봐. 어때? 맛있어? 국이야 이게. 미역국. 미역국. 같이 먹어봐. 밥이랑. 응? 응? 엄마랑 아빠 빵 가지고 뭐해? <laughs> 응? 카카오 순정 빵이에요. 이거는 엄마랑 아빠가 먹는 거야. 초코빵. 저희 초코빵이랑 커피 마시려고 합니다. 로아가 이거 먹고 싶어가지고 계속 달라고 하고 있습니다. 아빠다! 아빠 어딨어? 로아 잘 잤어요. 요즘 낮잠 자고 일어나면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어이구, 잘 잤어? 귀요미. 맘마 먹을까? 응? 오구오구. 아이고, 잘 있어. 잘하네. <laughs> 자고 일어나서 바로 이렇게 쓰기. 잘한다, 로아 최고. 신나, 신나. 아이고, 잘해.
<laughs> 낮잠 자고 일어나서 이제 맘마 먹습니다. 맘마 맛있게 먹어요. 오늘은 이거 이유식 먹고 남편 퇴근하면 오늘 저녁에는 밖에서 외식하고 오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찐 거 원래 저녁에 나눠줘야 되는데 밖에서는 요거를 줄 수가 없어서 엄청 많이 줬어요, 반찬을. 맛있게 먹어. 응, 까꿍 했어? 까꿍 했어? 로아야. 까꿍. <laughs> 유미. 까꿍. 로아야. 까꿍. 어? 로아야. 까꿍. <laughs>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맛있게 먹어. 이제는 콩콩이랑 저렇게 어라운드 위고도 같이 탑니다. 콩콩이도 같이 탔어? 콩콩이 태워주는 거야? 콩콩이 태워주는 거야, 거기? 어이구, 잘하네. 콩콩이도 태워주는 거야? 아이고, 착해. 아이고, 착해, 아이고, 착해. 아이고, 착하네. <laughs> 사랑해. <laughs> 사랑해 했어? 아이고, 귀요미. 저희는 이제 저녁 먹으러 외출하러 갑니다. 오늘 거기서 로아 걸음마 연습도 좀 시키려고 신발이랑 무릎 보호대도 같이 가져가요. 짜잔, 귀여운 토끼. <laughs> 하고
무릎 보호대는 나중에 하지.
이따 가자. 로아는 떡빵 먹으면서 가고 있습니다. 여기 앞머리 잘라줬는데 너무 귀여워요. 앞머리 진작 자를걸, 그치? 얼굴이 더 동글동글해 보이는데 거울 보고 있어? 이쁜지? <laughs> 아이고 잘해. <laughs> 아이고 잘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있어? 어때? 무서울 법한데 안 무서워하네? 응. 로아네? 안녕했어? 아이고 잘해. 여기서 로아 이유식도 되어서 갑니다. 안녕. <laughs> 나도 맘마 먹고 저희도 이제 저녁 먹습니다. 엄청 맛있게 생겼는데?
숟가락? 응.
저는 보쌈정식, 남편은 분식.
잘 먹네. 냠냠. 로아 어딨지? 여기 있네. <laughs> 응, 로아 어딨지? 로아야. 응? 여기 있네. 응? 로아야. <laughs> 로아 요거 계란말이 김밥에 있는 계란을 조금씩 떼서 주고 있는데 엄청 잘 먹습니다. 이렇게. 아이고 잘 먹어. 계속 달라고 하네. 다 먹고 후식 먹고 있습니다. 엄청 야무지게 잘 먹어요. 볼살 봐, 로아야. 응? 야무져가지고. 응? 또 줘? 리필? 오렌지 주세요. 주세요. 자, 리필할게요. 그릇 주세요. 거기 해줄게. 저희는 여기 자라키즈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로아 거 옷이랑 양말 있나 보려고요. 자라키즈 도착. 아이고. 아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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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장. 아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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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장. 잘했어요. 아빠 아디다스 와서 쇼핑하는 동안 기다립니다. 잘 서 있는다. 여기 안에 뭘까요? 엄마. 친구가 요거 로아 돌 선물로 요거 운동화를 사줬는데 도착했는데 너무 귀엽습니다. 그냥 데일리로 이렇게 신기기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귀엽잖아. 이제 요거 신기고 걸음마 연습 많이 해보겠습니다. 고마워, 에리나. 이제 로아 신발 요렇게 3개 됐습니다. 구두랑 요거 혜린이가 선물해준 거랑 요거는 로아 아범이 샀던 걸음마 신발. 너무 귀여워요. 가을에 입을 요거 bodysuit 선물 받았는데 한번 입혀봤는데 너무 귀엽습니다. 완전 마음에 드나 봐요. 에이, 마음에 들어? 응? 아이고 귀여워. 이게 유니클로에서 그 미피 에디션으로 나온 bodysuit라고 하더라고요. 딱! 90 사이즈로 입혔는데 딱 맞습니다. 까! 까! 아이고 귀여워. <laughs> 괜찮아? 아니, 로아야 괜찮아?
이제 로아가 신발 신고 걷는 시기가 많아져가지고 저희가 양말을 샀는데 너무너무 귀엽습니다. 이렇게 이거 세 개는 겨울 양말이라 조금 두껍고 요거는 그냥 데일리로 신을 수 있는 사계절 양말인데 너무 귀여워요. 요거는 이제 포인트 주고 싶을 때 하트 양말. 이거 다 빨기 전에 한번 너무 예뻐가지고 찍어봤습니다. 까까까까. 저희는 결혼식장 도착했습니다. <laughs> 로아 엄청 잘 서있네. 응? 가자. 가자, 가자.
어이구 잘 먹어. 어이구 잘 먹어.
저희는 로아 이유식 먹이려고 수유실 왔습니다. 요거 이유식 데우고 있어요. 여기 수유실이 비밀의 방처럼 이렇게 엄청 잘 되어 있습니다. 신나 신나. 끼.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공주님 온다, 공주님.
하이파이.
하이파이, 하이파이.
에이.
로아야, 오리 어떻게 해? 깨깨 했어? 부엉이는? 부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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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엉 있어? 아이고, 잘하네. 뱀은 어떻게 해? 뱀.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laughs> 밥 다 먹고 텅 비어서 걸어다니기가 좋네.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왜 이렇게 걸음이 빨라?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laughs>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끙스 끙스 끙스. 아이고 귀여워. 응, 아빠 코하네. 아빠 왜 밟았어? 아빠 이쁘다 해줘야지. 어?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 응, 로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탱탱탱탱탱탱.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목도 자르고요. 아이고 잘하네. 네. 전망 전망.
잘한다. 전문이잖아 너.
오, 잘한다. 잘한다, 로아. 오, 잘한다. 슉슉슉슉슉슉슉슉. 저희는 또 걸음마 연습하러 왔습니다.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요. 아이고 잘해요. 아이고 잘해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로아야, 오리 어떻게 해? 깨깨. 부엉이는? 부엉 부엉. 뱀은? <laughs> 잘한다. 엄마 가방을 지금 막 제 가방을 다 뒤져가지고 던지고 난리 났습니다. <laughs> 립스틱 계속 나옴. 또 있어, 로아? 카드?
빠. 아빠.
재밌어?
재밌어? 어.
시소.
저기도 시소가 있네.
우와, 로아 이게 뭐야? 시소? 응? <laughs> 아, 가자. 응? 응? 로아야, 재밌어? 나랑 걸음마 연습하러 나왔습니다. <laughs> 강아지 풀 엄청 좋아해요. 로아야. 엄청 잘 걷지, 로아. 완전 무장했습니다. 무릎 보호대랑, 그리고 넘어질 수도 있어서 머리쿵 보호대까지. 아이고, 아이고, 가자, 가자. 오늘은 제가 손을 떼고 한번 혼자 걸어보게 하려고 해가지고, 그래서 무릎 보호대랑 이렇게 머리 안전 무장하고 왔습니다. 로아야, 신기해? 과자도 먹으면서 탑니다. <laughs> 슈, 무서운지 여기 꼭 잡고 있네. <laughs> 슈. 안녕. <laughs> 아이고, 물살 귀여워라. 로아는 엄청 잘 걷습니다. 아직은 혼자는 무리고 제가 조금 잡아줘야 될 것 같아요. 일어서 봐. 할 수 있어. 응, 할 수 있어. 일어서 보세요.
뜨거워? 좀 뜨겁네? 뜨거워서 안 되겠다. 오늘 저녁은 이렇게 안동찜닭을 만듭니다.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이대로 중불에서 20분 끓여줄게요. 너 안녕. 잘해요. 당근 까꿍 사랑해 까꿍. 으이? <laughs> 아이 잘해. 토끼 까꿍 하네. 인상 왜 이렇게 써? 그거 줘? 그거 먹을 거야? 까까? 응? 이제는 일어나서 깎아달라고 뒤지네. 밥 새우? 밥 새우는 안 돼요. 오늘은 로아 요렇게 이유식이랑 같이 쪄서 주려고 합니다. 오늘은 토마토도 쪄서 주려고 요렇게 넣었어요. 까까? 까까 먹을 거야? 응, 로아 까까. 냠냠. <laughs> 아이고 잘 먹어. 아이고 잘 먹어. 아이고 잘 먹어. <laughs> 까까야. 맛있게 먹어. 오늘은 반찬을 진짜 많이 줬습니다. 브로콜리, 감자, 양파, 두부, 가지, 애호박, 찐 토마토까지. 맛있게 먹어. <laughs> 로아는 진짜 가리는 거 없이 너무 잘 먹습니다. 지금 반찬은 이미 다 클리어했고 밥 한 2숟갈 정도 남았어요. 이 토마토 찐 거를 진짜 엄청 좋아합니다. 약간 달달해서 그런지 이거를 거의 제일 먼저 먹었어요. 계속 달라고. 더 달라고, 그치? 맛있었어? <laughs> 그거 맛있었어? 토마토? 거기서 뭐해? 응? 좋아? <laughs> 오, 잘하네. 오, 잘하네. 아이키. <laughs> 의자에도 잘 앉고. 오, 잘하네. 아이고, 조심해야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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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저희는 로아 오늘 돌접종 마치러 갑니다. 자다 일어나가지고 아무것도 모른 채 지금 가고 있어요. 로아 할 수 있겠어? 주사 3방이나 맞아야 된대. 엄청 아픈데. 괜찮아? 응, 응, 괜찮아. 응, 씩씩해. 여기로 이제 돌접종 하러 왔습니다. 로아는 팔에 하나, 다리 2개 이렇게 맞았습니다. 총 독감까지 7개 맞아야 되는데 오늘은 3개 맞고 나머지는 두 번 두 번 나눠서 맞으려고.
주세요. 뭐 다 해?
조금 울다가 지금 바나나 먹고 정신 차렸습니다. <laughs> 바나나 먹자마자 울음 뚝!
둥두둥 둥두둥 둥둥.
<laughs> 바나나 있어서 다행이다.
좀 커서 이런가?
<laughs> 잘 안 울어. 엄마 줄 거야? 엄마.
아빠도.
바나나.
아빠 아. 엄마 엄마. 자, 먹어.
오늘 아침 로아 이유식은 이렇게 쪄줬습니다. 오늘은 단호박이랑 당근도 더 추가해서 엄청 풍성해졌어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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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해봐. 엄마. 안 돼. 맨날 요즘 이렇게 손잡고 어디 가자고 합니다. 안 돼, 로아야, 핸드폰은. 가자, 어디 갈까, 손잡고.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갈까요? 저희는 호호식당에 저녁 먹으러 왔습니다. 로아 이유식 먼저 먹이고 있어요.
한 번도 없어.
진짜? 생선가스 맛있는데. 저는 생선가스 먹습니다. <laughs> 브로콜리도 야무지게 먹어요.